새로운 구구구를 기다리시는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지선아 놀자 오늘 선거 마무리를 좀 해볼까 합니다. 어, 제 옆에는 윤종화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를 소개를 안 했네요. 저는 소영선입니다.
네.
어, 이번 선거 일단은 좀 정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어, 마지막까지 경기도지사 선거는 특히 손에 땀을 쥐는 그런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김동연, 어, 후보가 당선이 되긴 됐는데 이것도 새벽 한 다섯 시 반 이 정도가 돼서야 어 이제 역전을 하는 거야?
네네.
마는 거야? 어, 정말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네, 저도 개표 결과를 보니까 어느덧 해가 떠 있더라고요.
네.
<laughs> 예.
그러니까요. 두 시, 새벽 두 시까지만 해도 한 뭐 사만 표, 삼만 표 이렇게 차이가 나서 왔다 갔다 하고 있었는데 저게 줄어들까 했는데 새벽 한 다섯 시 삼십이 분 정도 되니까 삼백 표 앞서는 그런 상황이 나오고 이게 뭐지?
음, 네네. 네네. 네.
어, 뭐 이런 진짜 손에 땀을 쥐는 그런 순간들이었습니다.
음.
결과는 한 팔천구백여 표 차 요런 승부였어요.
네.
예.
더불어민주당 김동연 후보 이백팔십이만 칠천육백여 표, 사십구 점 영육 퍼센트의 득표율을 기록했고요.
예.
아, 이어서 국민의힘 김은혜 후보 이백팔십일만 팔천칠백여 표, 사십팔 점 구일 퍼센트의 득표율입니다. 표차는 팔천구백여 표차, 득표율로는 영 점 일오 퍼센트 포인트 차입니다.
예.
아, 정말 저희가 선거 전 마지막 방송에서 어, 일 퍼센트 포인트 이내 깻잎 한 장 차이 승부를 예상했는데요.
음. 네.
아, 투표함을 까보니까 깻잎 반장 차이였습니다.
예, 지선아 놀자 십 회 시간에 저희가 제목을 어떻게 달까 하다가 아, 이건 도저히 예측을 할 수가 없다. 예측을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하고 예측 불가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히려 그게 더 솔직한 것이고 그게 사실이었던 것 같아요.
네네. 예, 예.
예, 마지막까지도 정말 알 수 없는 그런 박빙의 승부였습니다. 근데 뭐 박빙의 승부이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경기도 의회를 또 보게 되면 어머나 이건 또 뭡니까?
<laughs> 예.
어, 완전히 동수가 나왔어요.
네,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이 각각 칠십팔 석씩 나눠 가졌습니다.
예. 예. 이게 참 진짜 보기 드문 진풍경인데 와, 이러기도 쉽지 않고 이렇게 만들려고 해도 전 유권자한테 한번 만들어 봅시다 하고 짜고 한다 하더라도 누구는 좀 <laughs> 벗어나가지고 이렇게 상황이 안 나올 텐데 경기도가 정말 그 의회 구성으로 보면 정확하게 반으로 나뉘었다.
네네. 그렇죠. <laughs> 음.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예, 근데 이제 저기 우리가 계속해서 한 세 개 특례시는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네네.
예, 수원, 고양, 용인 이 특례시장 선거를 비롯해서 서른한 개 시군의 이 시장군수 선거 결과를 보면 이거는 이제 국민의힘이 대승을 거뒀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이십이 대 구, 국민의힘이 서른한 개 단체장 중에 스물두 곳을 차지했고요.
음. 예.
아, 더불어민주당은 아홉 곳을 차지하는 데 그쳤습니다.
예. 뭐 세계 특례시를 봐도 일단은 수원시는 이제 더불어민주당이 차지를 했고, 고양시와 용인시는, 어, 국민의힘이 그런 차지하는 그런 승리를, 어, 거뒀는데, 뭐 수원시장 선거도 뭐 이게 야 초반에 또 한 이것도 한 새벽 두 시까지는 뒤지고 있다가 막판에 또 이재준 시장 저 후보가, 어, 역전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단 말이죠.
네네. 네네.
여기도 아주 박빙이었어요.
네, 더, 예, 그렇죠. 더불어민주당 이재준 후보가 국민의힘 김용남 후보를 삼천여 표 차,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차로 진단승을 거뒀습니다.
예, 뭐 수원 특례시장 선거 앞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거 한 두 시인가요?
네네.
이게 이제 김용남 후보가 좀 앞서는 선거구 팔달구죠.
네네.
여기가 이제 개표가 먼저 되면서, 어, 앞서 가고 있었는데 요 개표가 끝나고 장안구하고 이제 권선구 개표가, 어, 진행이 되면서 역전이 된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어, 팔달구는 김용남 후보가 승리했고요.
예,
어, 영통구는 불과 네 표 차로 이재준 후보가 승리했으니까 동점으로 봐야 됩니다.
예. 네 표.
네네.
한 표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네네.
예.
어, 장안구와 권선구에서 이재준 후보가 이 점 오 퍼센트 포인트 내외로 승리하면서 아, 선거 다음 날인 유월 이일 새벽 두 시쯤 넘어서서 이재준 후보가 역전에 성고, 성공했고요.
예.
아, 결국 삼천여 표 차로 승리했습니다.
예. 수원시까지 일단 살펴드렸고, 이제 광역 그 단체장 전국 선거를 보면 이제 열일곱 개 시도 지사가 있는데, 이 국민의힘이 이 중에서 열두 곳에서 승리를 거두죠.
네네. 네네네.
예. 더불어민주당은 이제 이 서남쪽 <laughs> 제주도를 기반으로 해서 위로 올라옵니다. 전라남도, 전라북도, 아, 광주시장이 있군요. 요 네 군데를 가져갔고, 그리고 이제 한 군데 더 추가가 된 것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새벽 다섯 시 삼십이 분에 경기도에서 이제 김동연 후보가 앞서가면서 그렇게 다섯 곳을 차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뭐 경우에 따라서는 거의 민주당의 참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었을 뻔했는데 참패는 면했다. 뭐 요 정도 이렇게 풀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예.
당초에 광역단체장 선거는 지난 삼월 대선을 기준으로 해서 국민의힘이 열 곳 이상, 더불어민주당이 일곱 곳 이상에서 승리하느냐가 승패의 기준이었는데요.
예. 예.
어, 국민의힘은 목표를 초과 달성하면서 열두 곳에서 승리했고요.
어, 더불어민주당은 호남과 제주 그리고 경기도지사 선거만 승리하면서 어, 결국 윤호중 박지현 공동 비상대책위원장이 아, 선거 패배에 책임을 지고 사퇴했습니다.
음. 예. 민주당도 뭐 선거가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한 뭐 선거 일주일 전까지만 해도 한 일곱 군데 이기면 우리가 이겼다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그 기준점을 점점 낮추더니 어, 다른 건 볼 것 없이 경기도만 이기면 우리는 그래도 선방했다고 할 수 있다.
네네. 네네. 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음.
사실 그 윤석열 정부 취임이 뭐 한 삼 주 정도 되는 거잖아요. 삼 주 정도에 치러지는 그런 선거였던 만큼 에, 국민의힘 강세는 분명히 예견이 됐었던 것이고, 그럼에도 이제 이 더불어민주당 김동연 후보가 아, 경기도지사 선거에서 승리를 했다라고 하는 거, 이 부분은 좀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어떻게 봐야 됩니까?
네, 우선은 김동연 후보가 그 김은혜 후보와 비교해서 인물 경쟁력에서 상대적으로 좀 더 우위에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예. 예.
아, 정당 지지도의 지표가 되는 광역의원 비례대표 선거 결과를 보면 경기도에서 국민의힘은 이백칠십팔만 육천여 표, 오십 점 일이 퍼센트로 과반 승리를 거뒀고요.
예.
아, 이어서 더불어민주당 이백육십만 육천여 표, 사십오 점 사이 퍼센트의 득표율을 기록했습니다. 이 결과대로라면 경기도지사 선거도 십팔만 표차, 오 점 칠 퍼센트포인트 차로 김은혜 후보가 승리해야 하는데요. 아, 김동연 후보가 인물 경쟁력으로 당 지지도의 열세를 극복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이제 상황이 워낙 박빙이다 보니까, 어, 저희가 지선아 놀자 시간에서도 제목으로 달았었습니다.
네.
강용석 후보의 이 지지율이 이게 변수가 될 거다, 살아있다, 이런 얘기를 좀 했었는데, 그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워낙 박빙이었으니까요.
네네. 음.
이번에 그, 그 무소속의 강용석 후보가 영 점 구 퍼센트 정도 득표를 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요게 굉장히 아쉬웠을 것 같아요.
네, 강용석 후보가 오만 오천여 표, 영 점 구오 퍼센트의 득표율을 기록했는데요.
예.
국민의힘 지지자를 중심으로 해서 강용석 후보를 원망하는 목소리도 많습니다.
네.
아, 그런데 이게 결과론적인 해석이다, 좀 이렇게 좀 생각이 드는데요.
음. 예.
아, 만약에 강용석 후보가 김은혜 후보와 단일화를 했다면, 아, 중도층 일부가 이탈했을 가능성이 있고요.
음. 들어온 만큼 또 나가는 표도 있었을 것이다.
네네. 또 정의당과 진보당, 기본소득당 후보들의 그 득표율 총합을 구해봐도 일 퍼센트가 넘습니다.
예. 예.
아, 만약에, 어, 김은혜, 강용석 단일화가 이루어졌, 이루어졌다면, 어, 진보 진영에서도 일부 표가 또 김동연 후보에게 이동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강용석 후보 책임론은 쉽게 단정 지을 수 없다, 이렇게 추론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예. 음. 예. 뭐 결과를 가지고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는 건 언제나 재밌는 것 같습니다.
네네.
어, 그런가 하면 막판 변수라고 할 수 있는 게 선거 뭐 이틀 전쯤이죠.
네네.
김은혜 후보에게는 악재가 됐는데, 중앙선관위에서 어, 이거 재산 신고를 보니까 그중에 십육억 원 정도를 축소 신고를 했다.
네네.
아, 이렇게 인정을 했고, 그래서 그 결정문을 투표소마다 아, 방으로 붙이는, 예, 그런 일이 있었어요.
네. 네, 그렇죠. 이제 중앙선관위에서 선거 이틀 전에 김은혜 후보가 십육억가량 재산 축소 신고를 했다.
예.
이렇게 인정 결정을 내렸고, 아, 결정문이 그 선거 당일날 경기도 내 모든 투표소에 게시가 됐는데요.
네. 네.
어, 이것 또한 초박빙 승부에서, 어, 일부 영향을 미쳤다. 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음. 예. 어, 저희가 이제 경기도지사 선거, 어, 이번 선거의 알파이자 오메가이자, 어, 그 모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기도 했는데, 정말 앞으로도 이제 보기 드문 그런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
네네.
어, 그런데 중요한 것은 당선은 당선이지만, 이 김동연 경기도지사 후보가 도지사가 돼도 어, 향후 정국을 운영함에 있어서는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을 것 같다.
음,
이런 판단이 듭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아, 일단 경기도 교육감 선거에서도 보수의 임태희 후보가 승리했죠.
예.
어, 성기선 후보를 비교적 큰 격차, 한 구 점 오 퍼센트 포인트 격차로 승리를 했고요.
음.
또 경기도 의회도 앞서 언급한 것처럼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의석수가 같습니다.
예.
아, 사실상 여소야대로 좀 봐야 되고요.
네.
아, 왜냐하면 이 표대결했을 때 찬반 동수가 나오면 부결입니다.
음. 한 표라도 무조건 더 많아야 되는데, 그렇죠.
네, 네, 좀 동점인 상황이죠.
예.
또 서른한 개 시군, 이제 경기도와 협력사업도 많이, 많이 해야 되는데, 어, 이 서른한 개 시군의 삼분의 이 가량이 국민의힘 소속이고요. 어, 앞으로 김동연 경기도지사 당선인, 어, 앞으로 이 같은 경기도 여소야대 정국을 어떻게 헤쳐나갈지 좀 지켜볼 대목입니다.
네. 기회가 많은 경기도를 만들겠다라고 했던 게 이제 당초 경기도지사 후보로 나왔던 김동연 후보의 얘기였는데, 어떤 이, 이 여소야대 상황에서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가, 예, 지켜볼 또 대목인 것 같습니다.
네네.
지금까지 이제 이 경기도지사 선거를 짚어봤는데요. 음, 경기도 말고도 시군의회도 이번 선거는 정말 초박빙 곳이 너무 많습니다.
네네.
예. 그래서 이 여소야대가 된 곳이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앞으로도 이 경기도 전국에 있어서 중대 변수가 될 것 같은데, 이 윤종화 기자는 어떻게 보세요?
네네. 네, 그렇죠. 수원특례시 같은 경우에는 시장은 민주당인데 다수당은 국민의힘이고요.
음, 네. 네.
용인특례시 같은 경우는 시장은 국민의힘인데 다수당은 민주당입니다.
네.
고양특례시 같은 경우는 여야가 동수고요.
예.
그래서 각 시군마다 이 단체장과 다수당이 다른 경우가 상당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 세 개 특례시도 모두 여소야대다.
예, 예. 네네, 그렇죠.
예, 이렇게 볼 수 있단 말이죠.
예, 다음 시간에 이 같은 경기도 여소야대 정국을 좀 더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선아 놀자는 to be continue 되겠습니다.
저희는 <laughs> 오늘 여기서 정리를 좀 하고요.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윤종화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